멸치, 멸치떼들이구나. 야, 멸치떼들이네. 우와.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여행한 남자 오연남입니다. 오늘 해파랑길 이 일차 대변항에서 시작하는, 간단하게 뭘 먹고 가려고 편의점에서, 아, 김밥만 하는 게 없어가지고, 이야, 김밥, 내가 제일 좋아하는 김밥인데, 음, 맛있네요. 어제 팔토시만 하고 여기를 안 했더니, 선크림을 안 발랐더니 안 바른 부분만 이렇게 벌겋게 이렇게 다 익어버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선크림 무조건 바르고 가야 되겠어요. 여덟 시 반인데 이십구 도입니다. 오늘 최고 온도는 삼십일 도. 부산은 그나마 조금 온도가 낮네요. 어지간히 딱 못 찾겠다 하면 이렇게 딱 깃발하고 있어가지고 찾기가 아주 좋습니다. 이게 해파랑길 오기 전에 제가 한 달 정도 집에 누워 있었어요. 왜냐면은 저번에 이제 태국하고 베트남 갔다가 피부병 이런 것들이 얼굴하고 몸에 번져가지고 그때 치료받고 이런다고 한 달 동안 아무것도 안 하다가, 한 달 반 정도 아무것도 안 하다가, 아, 뭐 저 좀 재밌는 거 없을까? 정신력이 너무 해진 것 같아가지고 찾다 찾다가 이제 이 해파랑길 오게 됐는데, 이게 생각보다 안 움직이다가 움직이니까, 와, 첫날 보니까 둘째 날 같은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저 선을 넘어가는가 봐요. 이 해파랑길 리본 띠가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도심이나 이렇게 시골이나 산이나 안에 다 돼 있는 게 어, 너무 마음에 드네요, 이거. 오늘의 코스는 대변항부터 임랑해변, 임랑해변, 총 거리는 십육 점 구 킬로미터, 소요시간은 여섯 시간 걸린다고 합니다. 난이도는 무난해요 라고 적혀 있는데, 이거 무난한 거 아닌 것 같은데. 어, 봉대산 가파르네요. 야, 차가 다닌 것 같긴 한데, 어우, 가팔라. 우와.
아, 봉대산 정상은 뭐가 보이는 곳이 아닌가 보네. 와, 여기 너무 힘들다. 거의 물바다네. 아, 비가 와가지고 좀 뻗으러 잘라고 했는데 안 되겠다. 어, 비가 많이 왔나 보네. 물이 많이 왔네. 단 이십 분 만에 다 젖었어요. 와, 올라오는 길이, 오, 경사도 장난 아니야. 물 한 잔 마시고 내려가겠습니다. 봉대산은 평균이가 없어요. 평균이가. 급 오르막 아니면 급 내리막. 와, 내리막 봐. 야, 도가니 나게 하겠다 여기. 와. 어? 일로 가야 되는데 해파랑길 일로 돼 있네? 사회질해가지고 노선이 변경됐다고. 좀 더 돌아가야 되네. 내리막길. 야, 봉대산 이거 진짜. 여기는 진공호수네. 으씨. 불이 나네. 오, 역시 대한민국 좋아. 일로 가야 되나? 아, 저기 또 표시가 있네요. 일로. 날씨 좋네. 기장군청. 기장군청 도착했습니다. 기장군청 지금 군청. 아, 좀만 누워가야 되겠다. 아, 어, 아이고야. 어, 최고네. 아, 땀 범범 땀 좀 말리고 가야 되겠어요. 아, 냄새 죽인다. 아. 일광! 일광으로 들어갑니다. 예전에 국토 타고 진하해수욕장에 이쪽으로 갈 때 이쪽 길로 쭉 가다 보면 해변으로 이렇게 돼 있는 길이 있거든요. 해변도로. 여기가 진짜 경치가 진짜 좋은 곳인데 해파랑길도 그렇게 길을 만들어 이쪽으로 가게 만들어 놨네. 아, 기분 좋을 것 같은데. 아, 기대되는데 이쪽 길. 근데 여기 앞에가 일광해수욕장이네요. 오, 고산 운선도. 운선도 선생님이. 어, 멋지다. 아, 저런 데크로 이렇게 샤 오게 해서 얼마나 좋아. 아, 바람 소리가 너무 잘 들어가가지고. 이게 꼭 그거 같네. 이집트 다 그 넘어가는 다리.
이 앞에 그 선, 선체의 앞부분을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군요. 구경할 수 있게끔 해가지고. 음. 예전에는 여기 대학교 때 엠티도 많이 오고 민박 딱 잡아가지고 밤새 술 마시면서 막 저녁에 나가가지고 막 들고 가서 집어 던지고 막 그런 걸 많이 했는데, 야, 지금도 하고 싶지만 제가 친구가 없어요. 아는 사람도 없고. 예전에는 진짜 많았다고 생각했는데 다 허상이더라고요. 허상. 나만 친구. 와, 오아시스를 만났다. 아, 슈퍼. 슈퍼를 만났어. 나이스. 슈퍼인데, 슈퍼인데 슈퍼가 아닌 슈퍼네. 물어나 볼까? 물 파는지. 잠겼어. 아, 슈퍼가 아니었어. 이동항, 이동항이라고 하는데 조그만 어촌마을이네요. 뭐 수영을 할 수 있는 그런 데는 아니고 보니까 몇몇이 카페도 있고, 뭔가 보니까 부산에서 힐링하러 바람 쐬러 오는 그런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 약간 편의점을 조금 찾을 수가 없어요. 편의점이 약간 드문드문 있고 약간 시골이라서 슈퍼인데 막 잡동사니 마을에 필요한 물건 파는 그런 슈퍼들이 한 개? 예, 이렇게 두 개 정도 있습니다. 그 슈퍼를 찾아야 돼. 아, 저기 있다. 상해네, 상해. 와, 진짜 조그만 그런 데다. 역파네. 안녕하세요. 네. 아따. 더울 땐 팥빙수 먹어줘야 됩니다. 일단 맛보기 위해서 매실 맞았으니까. 이야, 요런 맛에 걷지.
예?
요런 맛에 걷지요. <laughs> 야, 너무 깜깜한데. 원래 우유 넣고 비벼줘야지 됐는데, 음, 갖고 갑니다. 이렇게 쓰레기통 버려주시고 출발. 이동. 이동항이라서 이동하는 곳이구나. 야, 이런, 이런 버스 팻말도 오래간만이야. 아, 진짜 옛날스럽다. 빈티지 쩌네. 오. 아, 정감 있고 좋은 것 같아, 저런 게. 아, 여기도 바닷가 옆에 이렇게 길을 만들어 놔가지고, 와, 시원하고 소리도, 와, 시원, 진짜 시원하네, 여기. 잘 만들었다, 길을. 온정이라는 곳인데, 온정이 그 따뜻한 우물이 있다는? 바닷가에 따뜻한 물이 있으면 대박인데, 온정인데 바닷가가 제주도 같아요. 와, 저기 고리 원자력 발전소가 보입니다. 여기 약간 달락처럼 생긴, 달락역처럼 생긴 곳이 있네. 아, 재밌네. 아, 너무 더워가지고, 아, 쉴 곳을 찾았는데 전부 다 카페뿐이 없고 이랬는데, 와, 여기 정자 무슨 일이니? 야, 와, 죽인다. 바람 솔솔. 이야, 개멋있네. 와, 한 세 시간 정도 걷다가 조금 딱 쉬어주니까, 어, 상쾌하게 잘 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우리나라 진짜 화장실 짱이다. 화장실 이렇게 잘 돼 있어. 티오백 있을만해. 오호호호, 뭐야? 오, 쌍벌이다, 쌍벌. 길이 일로 돼 있네. 폭염특보랍니다. 아, 강아지 귀여워.
임랑에서 어, 코스 마무리를 하고 밥을 먹고 열두 시부터 두 시 정도는 너무 더워가지고 아, 이 바람소리 너무 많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그때는 쉬는 걸로 하기로 했습니다. 어제는 어떻게 돌아다녔는지 모르겠어. 진짜 덥습니다. 역시 다리미치 최고지. 다리미치 최고. 삼 코스의 마무리 임랑해변. 여기 넘으면 임랑해변인 것 같아요. 여기가 최고네. 예. 임랑이 파도 소리가 와, 참 와, 들어가고 싶은 욕구를 만들게. 아, 해파랑길 이 다시 사 코스. 원래 삼 코스인데 이 다시 사 코스라고 되어 있네. 여기 있습니다. 짜자잔. 뭐, 오케이, 인정. 와, 잠깐만. Good. 사 코스 완주. 여기 사 코스는 얼마나? 근데 점심은 여기서 조금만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걸린 원래라는 동네가 있어요. 거기 가가지고 그 역 주변에 먹을 게 많더라고요. 해파랑길 사 코스가 좀 머네요. 십구 킬로미터, 일곱 시간. 난이도는 그냥 무난하고, 어, 주위에 고리 원자력 발전소가 있어가지고 고리 원자력 발전소를 이게 뒤로 돌게끔 하는, 해변을 따라 걷지 않고 그런 코스입니다. 오늘 진하여, 진하해변까지 가는 사 코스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go, let's go. 부산하면 밀면 아닙니까? 밀면 먹으러 왔는데 사람이 우와, 줄 서 있는 거 봐. 가는 길마다 이러면 안 되겠다. 와. 일단 이 걸어가다가 이 정자가 보이면 진짜 오아시스 같은 곳이네요. 여기 계시네. 이야, 이것이다. 아, 결국 겨우 먹게 생겼습니다. 와, 육수 먹었는데 방금.
음. 육수가 녹진한 게 다른 그 밀면집보다 약간 밀, 물밀면 먹었는데 물밀, 물밀면의 그 육수가 좀 더 진한 것 같아요. 어, 마트까지 있네. 식이네 마. 와, 여기, 여기 진짜 바람도 하나도 안 불고 열대 물이 온 것 같아요. 와, 너무 덥다. 어, 푹푹 찌네 그냥. 어, 어떻게 바람이 하나도 안 불지? 원래 산 들어오면은 시원할 줄 알았더니 밀면집에서 먹었던 육수를 여기서 다 뽑게 생겼네. 와, 뭐 어떻게 이렇게 바람이 안 부냐. 고요하네. 지금 여기도 참 웃기게 돼 있는 게, 여기로 올라가서 이게 다리를 건너야 돼. 다리가 없어졌어요. 공사를 한다고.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데 아마 길이 이쪽으로 돼 있었나 봐요. 근데 없으니 어떻게 올라갔다가 그냥 헛걸음하고 내려왔네. 일로 한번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어차피 길은 만나니까. 나사마을, 볼트마을은 없나? 나사마을, 나사리라고 하는데 여기가 나사리거든요. 나사리는 예전에 진짜 많이 왔던 곳입니다. 저 건너편에 하얀색 등대 밑에서 애들하고 아, 뛰어놀던 기억이 나네요. 여기서 나사리 해변이 되게 얕아가지고 이렇게 찬찬 저 중간까지 가도 무릎까지 안 오는 그런 동네라서 저기 멀리까지 가도 아, 되게 깊이 간 것처럼 느껴지지만 아, 허리까지 빼 물이 안 찬다는 거 사람들이 잘 모르는. 아, 파도 소리 미쳤다. 도착했습니다. 나도 이렇게 가까이 와서 본 건 처음이네. 간절 읍조 조반도 간절곶에 해가 떠야 한반도의 아침이 온다. 역시 우리나라에서 제일 먼저 해가 뜨는 곳입니다. 와, 딱 크다잉. 어느 정도냐면, 아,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 어, 또 여기는 그림 표시인데 해파랑길 사 점 사 다시 오. 와, 뒤에 노을까지 미쳤다. 나도 태워줘, 태워줘. 그만하자. 딱 해가 지고 나니까 진짜 걸을만 하네. 와, 낮에는 덥기도 덥고, 와, 걷기도 다리도 아프고, 막 이중고, 삼중고, 목도 마르고 막 그랬는데, 해가 지니까 괜찮네요. 아, 여름은 좀 그래서 기피하는가 보네. 아고다 핑계대고 사만 원에 들어온 빠바밤. 아무거나 주려고 했는데 진짜 아무거나 주셨네. 일단은 그 해파랑길 도장을 찍는 가는 길목이 있어가지고 일단은 여기서 방을 잡고, 또 방이 없어질까. 아, 또 여기 밥집이 되게 빨리 맞춰가지고 일단 사장님 여기 물하고, 이야, 최고다. 좋습니다. 짜자잔. 아, 깔끔. 아, 지금 뭐 밥집이 거의 다 문을 닫아가지고 여덟 시, 일곱 시 반, 뭐 여섯 시에 문 닫고 그래가지고 갈 데가 없는 거예요. 어디 가야 되나? 또 국밥 먹어야 되나? 아, 국밥 되면 좋겠다. 하여튼. 돼지국밥. 와, 지금 돼지 수육이 국밥입니다. 부산에서 국밥 오지하게 먹고 갑니다. 새우는 뭐, 음, 여기 요즘 새우 장으로도 충분한 것 같아요. 아, 음. 해파랑 코스 삼, 사 코스 걸음거리가 삼십육 점 삼 킬로미터, 걸음이 오만 오천 보. 아침 여덟 시 반부터 저녁 일곱 시 사십 분에 이 숙소에 도착했으니까 대충 열한 시간, 열한 시간 십 분 걸었는데, 어제 저녁에 제가 잠을 한 점도 못 잤어요. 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힘든 하루였습니다. 오늘 잘 마무리했고 밥도 먹었고, 내일부터 다시 오, 육, 칠, 내일은 아마 세 개 코스 아니면 두 개 반, 내일은 짧은 것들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하.